여기 시댁과 친정의 화합을 위해 고향으로 돌아온 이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선배구나.
총, 어, 다 선배지. 아빠가 고등학교 일 회 졸업생, 내가 이십칠 회. 친척들 다 선배예요. 전부 다. 가족끼리 모여도 총동문회 되죠.
안녕하세요.
예, 예.
왜 나만 얻어먹으려고 누님도 점심 잡수러 얻어먹으러 오셨구나.
어서 오세요. 예. 누님이 와야 동생이 오시지. 아이고, 족보가 어찌고 되는 거요? 누님이라고 하고 나는 또 사장님 어떻게 해?
어떡할래? 자기가 흙 다 몰래.
내가 감을게.
이게 더 쉬운데?
그런 게 내가 한다고.
에이, 그러지 말고.
쉬운 거 내가 할게.
농사일보다는 가족 화합이 우선인 아내와 그런 아내 때문에 농사일을 떠맡은 남편.
음에 노안이 왔나? 안 보인다?
여기 어려워요. 아, 이거 제가 심은 건데 잘 컸네. 아, 역시 내가 잘하네. <laughs> 계속 나오네.
오메. 됐어, 그만해.
아니야, 아직도 있어.
간단해, 밥도 안 주고, 씨.
소리가 아주 똑똑똑도 아니고 쭈르르륵이야.
아우, 씨.
첫 번째 복분자죠. <laughs> 성공!
귀농 구 개월 차, 친정에 이어 시댁까지 접수하러 온 부부의 이야기 들어볼까요? 산과 바다 그리고 평야와 강을 모두 품고 있는 고창. 예로부터 풍요의 도시로 불리는 곳입니다.
자, 사과 부사예요. 오리 알입니다.
풍요로운 곳인 만큼 삼 일 팔 일마다 열리는 오일장에는 다양한 농수산물이 많아 볼거리가 많은데요. 귀농 후 장날에는 꼭 장에 나선다는 지선 씨.
빵이도 갖고 왔니?
도와주실라고? 아니야, 그 무거워, 할머니.
개봉돼.
감사합니다.
어, 엄마하고 나하고 꼭 내려줬어. 잘 안 왔을 때.
아이, <laughs> 감사해요. 아이, 우리 할머니 진짜 맨날 그러셔요. 맨날 오면은 커피, 커피 타주시고, 저 들어주시고, 그래요. 이 옆에 상인분들 다 그래요.
고생하는 사람이 있으면 누구든 발벗고 나서주는 정이 넘치는 전통시장. 지선 씨네 친정어머니는 이곳에서 구 년째 모종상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뭐 드릴까요? 네.
봄에도 먹을 수 있는 상추.
이거 다, 네.
아요?
이거 다 같은 거예요, 그렇게.
네, 이것만 나.
두 줄에 이천 원이에요. 저 옆에는 이제 대파랑 양파 그런 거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하고 얘하고.
이거, 이거 두 줄이랑 얘도 두 줄이요. 네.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드리면 사천 원이에요.
삼천 원?
사천 원.
저것도 많이 잘 크더만.
네?
뭐야? 몇, 몇 판이야?
다섯 판.
이걸 한꺼번에 이렇게 들고 가시게?
아니 아니 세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두 개.
나눠야지. 아, 이쪽에 큰.
세 개, 두 개. 여섯 개 있어야 돼. 여섯 개 있어요?
어? 그럼 양파 우리 모자라겠는데?
이리 손님이 많으니 지선 씨가 귀농한 후에는 판매를 돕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일, 일찍 퇴근하겠는데? <laughs> 나 일찍 퇴근하겠는데?
장날에는 항상 많구만.
아, 그게 육만 육천 원.
아니, 우리는 좀 싸게 받아.
네, 잠깐만요.
우리 멀리서 우리 친- 우리 친척이 영, 영광서 이런 장사도 못 믿어갖고 이 집으로 와.
싸게 받아. 예.
어머, 어떻게 식구를 못 믿으면 어떡해요?
예, 우리 집 믿어요?
우리 식구를 못 믿으면 어떡해?
예? 아니, 물건을 갖다 숨어보면 알잖아.
예, 근데 우리 물건 어때요?
좋아. 그게 우리 식구 갖고 가.
네.
하나는.
만 원이요.
손님들이 알아봐주는 좋은 모종을 키우는 이는 바로 친정아버지입니다. 지선 씨가 귀농하기 전에는 친정 부모님 두 분이 농사도 짓고 장사까지 다 하셨는데요. 지선 씨가 돌아온 후로 농사도 배우고 일도 돕고 있습니다.
예, 삼만 삼천 원?
이거, 이거. 팔천오백 원. 아, 알겠어요. 제가 이천 원 드릴게요. 팔천 원. 깎아드렸어요. 사장님 안 봤을 때 얼른 가져가시죠.
네, 삼천 원이요.
잠시 엉덩이 붙일 새도 없이 바쁘게 모종을 팔다 보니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네요.
어서 오세요.
야, 어머!
지선 씨가 유독 반기는 이는 손윗동서인데요.
야, 내게 없대!
형님 두 개. 아이, 싸우는 거야, 얼른.
여기 받아, 받아.
아니야.
받아, 받아, 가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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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는 거야.
엄마, 엄마, 가게 잘 보고 있어.
어? 어, 어.
갔다 올게. 아, 진짜. 가자, 가자.
이거는 공금이야?
아, 예?
네네.
괜찮아, 괜찮아.
해방이다, 해방.
예.
<laughs> 딱 봐도 너무나 다정한 둘은 형님과 동서 사이. 하지만 뭐든 함께할 정도로 친해서 지선 씨에게는 친구나 다름이 없습니다.
동서 맛있겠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거 조끼.
어떤 거?
저 위에, 어, 저거 이뻐.
아, 저거. 어머.
빨리 와봐. 요거. 근데 더 다른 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어, 이쁘더라고.
어머, 이게 오천 원이야?
종류별로 다 가져가야 되네. 다 이쁘다. 이런 게 이뻐.
이거 할매 것 같아.
아니야, 이런 게 이뻐.
어?
젊은 사람 이렇게 받쳐보면은
그래.
아니, 제가, 제가 하면 할매 것 같고, 초, 완전 촌스럽고,
아니 그렇게 아, 그렇게 안 보인다.
아니야, 이거 내가 입으면 이쁘지.
우리, 우리 동서가 하면 괜찮아. 어, 네가 하면 이뻐. 이?
<laughs>
나는 꽃무늬가 안 어울려. 이게 나한테 맞아?
사갔는데 다 이쁘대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거 다 산다 그래서 나 더 사러 왔어요.
그러죠?
아, 나 이런 게 이쁘다니까.
이것도 너무 과해.
아, 아 이쁘잖아.
그러지 말어.
형님에게도 따뜻한 요 조끼 하나 사주고 싶어서 함께 오자고 한 건데요.
네.
지서, 이거, 이거 어때?
네. 이쁘네.
이 색깔 할까?
어, 그 색깔 괜찮아요.
저거 지금 골렌이라고 건성으로 지금.
아니야.
그지라이.
아니라고. 아, 잠깐만. 이거 보여?
아,
어, 꽃무늬 어떤 게 이쁜가 봐봐.
네.
어.
일 번, 이 번 어떤 게 예뻐요? 일 번. 일 번, 그거 패스.
패스. 요거.
오케이.
갑자기 영상통화가 시작됐는데요.
어, 원장님 안녕하세요. 원장님 어떤 거?
사 번.
사 번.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송금하세요. 네. 안녕. 하나, 둘, 세 개랑.
오지랖 넓은 지선 씨, 좋은 걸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주변에 알리는데요. 이 방한조끼도 소문을 내서 여동생네 직장 사람들 것까지도 대신 사준 겁니다. 지선 씨의 귀농지이자 고향인 무장면은 고창의 중심에 있는 지역인데요. 평야가 발달해 벼농사는 물론 복분자나 수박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여보, 이만큼 잘라? 이 정도?
아, 좀 더 짧게.
더 짧게?
됐어, 됐어.
이만큼? 너무 짧은데?
어, 됐어, 상관없어.
이만큼?
어.
여기 밑에 뿌리도 좀 자를까?
아, 그, 가위 없나? 가위라, 그거 잘 안 잘려. 가위로 잘라야 돼.
잘 되는데?
아휴.
잘 되는데? <laughs>
그래. 밑동이 굽다. 근데 벌 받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의자 좀 하자.
의자 좀 줘. 갖고 와. 갖고 오면 되지.
근데 그걸 또 내가 해야 돼?
응. 고마워.
아휴.
아이고, 좋다. 자기는 말로는 안 해준다 해놓고 츤데레, 츤데레. 결국엔 다 해잖아.
안 하니까 그지?
내 시켜먹을 맛이 난다니까. <laughs> 이 정도 주시면 되지.
응, 참. 이렇게 이쁘게 좀 싸. 이 뭐냐?
어, 어차피 심으면 되는 건데
심어도 그렇지.
뭐 그게 그거지 뭐.
이제 귀농 구 개월 차인 지선 씨와 남편. 함께 모종 키우는 일을 배우고 있는데요. 성격이 달라서 그런지 일하는 방식도 너무나 다릅니다.
난 하나씩 한단다.
내가 해줄게.
아니야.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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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편한 거 하려고. 자기가 꼽아갖고 자기가 해. 아니, 뭐, 하던 대로 해. 뭘 또.
아니, 한번 다른 방법을 해볼라 했지. 이걸 짧게 잘라놓으면 그냥 꽂아도 되네. 자,
그런데 이건 어떤 식물의 모종인 건가요?
정원 가꿀 때 많이 쓰고 카페나 펜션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조경하신다고 많이 가져가요. 그라스가 여러 가지로 나누는데 핑크색이 아무튼 예쁜 그라스 여우꼬리 상추.
사백 개. 잘 줘, 잘. 상추는 안 줘도 돼?
봐야지.
부부가 키우고 있는 모종은 크게 양파, 대파, 쌈채소류, 그라스류, 침엽수까지 해서 총 다섯 가지 종류로 분류. 품종으로 보면 스물두 가지를 재배 중인데요.
또 안 나오냐? 어, 어, 조심, 조심, 조심.
어, 미안.
아, 추워, 이제. 한여름 아니야. 또 얼마나 당하려고.
실수, 실수.
실수?
<laughs>
난 다 줬지롱.
아, 나 다 줬어.
아이씨.
갑시다.
육묘 농사는 지선 씨네 아버지의 농장에서 일을 도와드리며 배우고 있습니다.
아빠 가도 돼요? 네.
지선 씨의 아버지 역시 무장면에서 태어났지만 도시에서 살다 귀농을 하셨는데요. 똑같은 건 이뿐만이 아닙니다.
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선배잖아.
성, 어, 다 선배지. 아빠가 고등학교 일 회. 아빠가 고등학교 일 회 졸업생, 내가 이십, 아, 이십칠 회. 친척들 다 여기 무장초등학교, 영선중학교, 영선고등학교 다 선배예요. 전부 다. <laughs> 가족끼리 모여도 총동문회 되죠.
그런데요, 지선 씨의 남편 동주 씨의 고향 역시 고창, 바로 옆 동네입니다.
연장 가방까지 다 들고 왔어. <laughs> 멋지다. 멋있네. <laughs> 아유, 이거, 이거 하래. 이거 문 고치제.
지선 씨의 아버지까지 셋이 모인 건 바람으로 찢어진 하우스 문 수리 때문인데요.
저는 심부름. 아빠가, 아빠가 오야제. 김동주 보조. 그제?
나는 보조지.
이제 곧 이제, 어, 오야 맡아야지, 오야지.
아, 승진 예정이세요?
승진 날라면 좀 멀을 것 같, 멀었을 것 같아요. <laughs> 아직은.
한번 여쭤봐, 아빠한테.
에? 한 일 년은 더 해야 할 것 같은데.
일 년 갖고 돼?
에?
아빠 얼-, 언제쯤 될까요?
삼, 사 년.
아, 삼, 사 년이래. <laughs> 어쩜 내가 먼저 진급할지도 몰라.
당장 내년에라도 옮겨주고 싶어도. 아니지, 아니지.
요거 있는.
돌려야지.
왜요?
여기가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돌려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거봐, 내가 더 잘하지. <laughs>
고향을 떠나 충북 음성에서 다른 일을 하며 이십 년 가까이 살다가 돌아온 두 사람. 당연히 농사일은 거의 모르는 상황. 처음부터 하나하나 배우고 있는데요. 월급 받는 처지니 열심히 잘해보려고 애는 쓰지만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지선 씨의 남편인 동주 씨를 괴롭게 하는 건 바로 양파 새싹인데요. 모종을 튼튼하게 키우려면 출하까지 싹을 네 번 잘라줍니다. 그런데 이 새싹의 맵기가 눈물 마를 새가 없는데요.
<laughs> 아, 아, 몇 번 했는데도 맵네.
갈수록 매워.
아유, 아.
이럴 때면 농사가 쉽지 않다는 걸 새삼 깨닫습니다. 고창에서 태어나 바로 옆 동네에서 자랐던 동주 씨와 지선 씨. 그러다 사랑에 빠진 두 사람 결혼에 골인했습니다. 결혼 후 충북 음성에 터를 잡고 지선 씨는 어린이집 교사와 식품 가공업체에서 일을 했는데요. 점점 나이가 드는 양가의 부모님 걱정에 귀농을 결정, 고향인 고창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직 농사는 초보지만 농사보다는 양가의 화합과 함께 사는 즐거움을 위해 노력하는 지선 씨. 귀농에 행복한 삶을 꾸리는 중입니다.
야, 흘리, 흘린 줄 알았어.
응?
흘리는 줄 알았어.
우와. 어, 취한다.
아.
아우, 냄새. 이거 우리 만들다가 취하겠는데? 어우.
그래서, 그래서 양주 좋아하는 사람들 코가 다 빨간 거예요.
아, 그래?
응. 아, 초보자 티를 내네.
나 한번 먹어보자. 먹어?
봐라. 많이도 따네.
우와. 아까워? 아, 잠깐 이거 나 안주 없으면 못 먹어. 기다려봐.
동주 씨의 형님이 가져다준 복분자로 담은 인생 첫 담금주인데요.
자.
색깔은, 색깔은 성공했는데.
여보, 안주 좀 들고 있어봐, 내 거. 첫 번째 복분자죠. <laughs> 성공! 예?
성공한지는 몰라, 아직.
성공, 성공.
맛이 어떨지 궁금해지네요.
그렇게 안 독해.
근데 이게 술맛이 이게 맞는 건지 색깔은 이쁘거든?
아, 맛있다. 괜찮은 거야? 음, 작은 엄마 오셨나 보다.
문, 문 열어요.
아, 네. 오세요. 어서 오세요.
내가 무슨 내가 무슨 술?
소믈리에 평가를 해주셔야 돼.
아, 저는 그래, 오늘보다, 오늘보다는 잘 드시잖아.
나 며칠 전에 작은 아빠 술 뭐 여섯 잔인가 드셨다는 소문 들었어요.
아, 여기도 먹었어.
그러니까.
술 맛이 더 나, 술 맛이 좀 많이 나는 것 같고.
우리 드셔보고 진짜 딱.
건배.
나, 나 먹었, 맛있어. 아유, 지금 나 열나 지금.
어제 삼십 도짜리구만.
이십오 도.
이십오 도?
어때요? 안주.
좋게?
좋죠?
색깔은 이뻐.
음, 이쁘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또 여기다가 오디를 조금 넣더라.
어디 색깔이 이뻐서 그런가?
아니, 오디가 달잖아.
아,
색깔은 저기가 좋아. 그 요만한 거 있잖아. 우리 그 먹는 거.
저, 저.
산유수? 아니 뭐지? 산수 말고, 산수 말고 뭐지?
산수유? 보리수?
보리수.
보리수 맞아, 보리수. 근데 맛은 진짜 없어.
보리수 색깔도 안 이쁘던데.
색깔은 색깔은 진짜 이뻐.
보리수 저 담가놨어 또 저 사람이.
아이고, 우리도 맨 처음에 와갖고 별로 먹을 다 했어. 복분자도 담고 막 약초도 담고 막 칡도 담고 막.
예.
마을이 함양박씨 집성촌이라 대부분이 친인척들. 그분들에게 뭔가 선물을 해주고 싶어 술도 잘 못하는 부부가 담금주까지 담게 된 건데요. 선물용이라 더욱 정성스레 술을 걸러냅니다.
자, 첫 번째 술.
물좀 갈까?
여보, 이거는 아무도 주지 말고 우리가 간직하자.
야, 그 작은 엄마도 맨 처음에 와서 그렇게 하더라. 근데 삼 년 지나니까 신경도 안 써.
원래 첫, 첫 해니까, 처음이니까.
신경도 안 써. 맨 처음에는 막 누구야?
누구 오셨다. 모르겠네. 누가 오셨을까? 아빠 오셨네? 작은 아빠 지금 이거 평가해주러 오셨어.
사, 사러 온 거 아니고?
평가.
자, 그냥 와갖고 돈 주고 사가.
우리도 있는데? 오 킬로그램가 남았는데? 이 킬로그램 우리 거 따고 삼 킬로그램 사갖고.
<laughs> 기다려봐, 잠깐.
과연 지선 씨 아버지의 평가는 어떨까요?
어때요?
좋은데?
좋지? 어, 잘했다니까. 이거 팔아야 돼, 이제.
꽤 나오네.
힘내, 힘. 계속 나오네.
아, 됐어, 그만해.
아니야, 아직도 있어.
아!
있어. 어. <laughs> 나 엄청 나오지, 아빠.
오메.
소리가 아주 똑똑똑도 아니고 쭈루루룩이야.
아우, 씨. 밥 달라니까 밥도 안 주고, 씨.
한 잔 덜 먹고 그만 짜라.
아, 이제 그만하자, 진짜.
어, 다 나왔어, 이제. 됐어.
그만하자, 그만하자.
고생했어.
아. 어, 한 명 나와야 된다.
됐어, 됐어.
아, 됐다. 아우, 다행이다. 어.
자, 성공! 아빠도 박수! 박수!
그냥 박수.
김양 박수! 성공!
나는 음악하니.
화이팅! 아빠, 샘플.
나도 한 병 먹어.
아, 한 병 드시고, 괜찮으면 사가요, 또.
고맙다.
응. 아빠 좀 싸게 드릴 테니까.
고마워.
첫 번째 선물이에요. <laughs> 마지막 진해.
피땀.
어, 동주의 피땀.
나의 피땀.
얘 사인해줄게. 지선, 동주, 이렇게. 성공!
나는.
화이팅! 와, 이거 일 번 따로 빼놓자. 됐다.
매일 하나씩 귀농의 로망을 이루면서 살고 있습니다. 다음 날,
볶아서 다 반찬 이렇게 했어 지금.
아, 우와. 꽈리고추 안 매워요?
응, 안 매워.
음, 맛있어, 맛있어. 역시.
오늘은 차로 십오 분 거리의 옆마을로 왔는데요. 형님 댁에 들린 겁니다. 식당을 했을 정도로 음식 솜씨가 좋은 지선 씨네 형님. 지선 씨네 반찬도 늘 챙겨준다는데요. 아, 아무리 지선 씨네를 챙긴다고 해도 이건 양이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우리 손이 좀 커요.
내, 내 집 가야 되잖아, 내 집.
어머님네, 형님네, 우리 집, 우리 엄마. <laughs> 내 집 항상 내 집 챙기세요. 어머님 오시라 할까?
점심 잡숴야 되는데 오시라고 해야지.
시어머니 댁까지는 걸어서 일 분 거리, 가까이에서 지내시는데요.
결혼하자마자 여기서 일 년 살고 우리 애 낳고 애 백 일 때 올라갔어요. 옛날에 저 위에 고추밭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배불렀는데 저기에 삼거리 갖다 주러 이고 다니고 막, 아, 지금 다시 하란 못해요. 어머니 왔어요. 머리 이쁘게 하셨네?
머리? 염색했잖아.
어, 잘하셨네. <laughs> 왜 가지가 아직도 있어요?
응, 까먹어라.
아유, 음성 살 때는 이거 내가 해주면은 이거 어머님 맛 아니라고 안 먹는다고 그러고.
아이, 너 편하라고 그래요.
아이, 무슨 엄마, 엄마 해준 거 먹고 싶어서 그러지.
편하라고 그래요. 너 편하라고. 그러네.
참 고부 사이 보기 좋네요. 지선 씨가 귀농을 택한 건 혼자 지내시는 시어머니 때문이기도 합니다.
나 주변에서 형님보다 음식 잘하는 사람 못 봤어.
너, 너 왜 그래?
진짜? 아, 진짜? 내가 반찬을 받아가서가 아니라.
아유, 반찬, 반찬 준다니까.
<laughs> 형님 이거 영광굴비에?
응.
굴비에 바로 만든 반찬들까지 역시 전라도 밥상 스케일이 다릅니다.
안녕하세요. 왜 나만 얻어먹으려 하라. 누님도
예.
어서 오세요.
점심 잡수러 얻어먹으러 오셨구나.
예. 누님이 와야 동생이 오시지.
아이고, 족보가 어찌고 되는 거요? 누님이라고 하고 나는 또 사장님으로 하면 어떻게 해?
친정 아버지와 시어머니가 누님 동생 하는 사이. 덕분에 호칭은 좀 꼬였지만 양가가 친밀하고 화목합니다.
어서 오세요.
에.
어서 오시오.
예.
나는 양파 따러
어서 오세요.
어머니 사정하셔.
자, 안쪽으로 앉으세요, 형님.
정신 듭시다.
자, 식사하세요.
지선 씨의 시어머니를 필두로 친정아버지, 지나가는 사람들과 이웃들까지 동네 사람들 다 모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지선 씨네 형님도 늘 음식을 넉넉히 한다네요.
적은지 사돈댁이라고 달라고도 못 오겠고 나요.
무엇을 더 드려?
밥, 밥을
밥 더 드릴게.
아, 아빠 밥 많아요, 밥.
하, 하준이 뭔 밥만 먹냐고 막 헛가면서.
가족들은 물론 마을 사람들까지 모여 왁자한 식사 시간. 지선 씨가 꿈꾸던 귀농의 로망입니다.
얘는 남의 돈 나갖고 진짜 누구겠는지 모르는데.
뭐 아까부터 계속 여기 있던데?
어제도 있었어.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또, 또 약주 드시는 거야?
네.
아.
좋아.
오늘 뭐 하셨어요?
어, 오늘 배 땄지 우리는.
배 많이 따셨어요?
오늘 백 박스.
그건 한 잔.
근데 왜 배 안 갖고 배라도 갖다 놓고 드시지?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아, 우리 배 좀 주세요.
그래요.
배 가지러 가야 되겠네.
제일 하는 것이 편데.
아.
배도 몰고 다녀 배를.
아니, 자, 그 정도면 잘 된 거예요?
잘 됐지 올해.
어.
그렇게 잘 못 됐어.
<laughs> 왜, 왜 서로 달라?
할아버지하고 할아버지하고 기준이 틀린 거야.
기준이.
배가, 배가 올해 거의 전국적으로 작황이 안 좋아.
아.
우리 고창 같은 경우는 작년에 한 사십 퍼센트나 나오나? 예년에.
큰일 났네. 배추는 잘 하셨어요? 우리 배추 모종 가져가신 거?
음, 잘 됐어.
진짜.
잘 됐어.
잘 됐어. 딴 데는 다 죽어가지고 음. 막 걱정이던데.
우리 하나 잘 됐어.
정말 배추 잘 됐어.
자.
또 술 못 먹는 날 또 드시네. 아메나 큰일 났네.
<laughs> 아, 마시고 싶었는데.
술이 나 술 못 먹으면서 술잔은 받으러 가고.
그니까.
술을 좋아하지 않는 데다 잘 마시지도 못하는 남편 동주 씨. 하지만 동네 어르신이 주신 거니 거절할 수 없어 마셔봅니다.
저, 저, 제 할아버지는 술을 못 잡사. 밭, 밭이라도 딱 박, 박씨가 틀려. 그 박 종자가.
<laughs> 술 못 먹는 종자. 일단 안주가 부족하니까.
아니야, 잠깐.
아니, 제가 좀 갔다 올게요. 여보 있어?
아니요, 겁내.
서둘러 집으로 가는 지선 씨. 동네 어르신의 모임터인 정자가 집 앞이다 보니 평소에도 안주나 간식거리를 자주 챙겨드린다고 하는데요. 대체 어떤 안주를 준비하겠다는 걸까요?
마늘빵 만들 건데요. 가끔 해다 드렸는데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나 요리 잘하는 사람 같아. 아, 진짜. 아, 이 정도면 셰프인데. 오, 양도 딱 맞아.
직접 만든 마늘 소스를 빵에 발라서 에어프라이어에 구우면 되는데요.
칠 분만 기다리면 돼요.
손빠른 지선 씨, 마늘빵을 뚝딱 만들더니 기다리는 시간에 달걀말이까지 금세 해냅니다.
빨리 가야 돼. 다 드신 거 아니야? 어, 어떡해. 어, 안녕하세요.
작은 어머니랑 춥다고 들어가시고.
아, 그러셨구나. 마늘빵인데 드셔보세요.
지선양 수고 많으시네요.
네. 네.
아주 좋아요.
이렇게 해먹기가 힘들잖아요.
진짜. 요즘 근래 이렇게 먹는 것이 없어. 너무 맛있어.
아.
젊은 새댁이고 젊은 아가씨가 온 게 이뻐.
이건 노인네들은 못 먹는 맛이야.
아, 제가 또 자주 해드릴게요.
한 잔씩은 아닌 오케이.
네.
자.
네?
아, 고구마. 고구마 갖고 오라 갔네.
받아.
아, 저 한 잔 따라드릴까요?
이런 건 딱 난로에다 구워서 먹기 딱 좋다.
좋지.
근데 지금은 안 되고.
고구마를.
이거 며칠 후숙해야지.
후숙해.
아, 물 빠지게 한 거지. 물이 된지. 나이가 먹어야지.
사람이고 고구마고 나이를 먹어야 해요. <laughs> 네.
그 정도 나이가 야심이.
그날 밤 늦은 시간에 지선 씨네 집으로 찾아온 이들. 익숙한 듯 비밀번호까지 누릅니다.
왔어? 오이.
빵빵하는데 안 나와.
아이. 어서 와. 어서 와. 고생했어.
내가 왔도다. 자네 이모부.
깨워, 깨워.
이모 왜 자? 우리 먹이 왔는데. 그렇게 해서 일어나겠어? 더 세게 흔들어.
빨리 일어나. 이모부 데리고 나와. 봉 수련회 잘 갔다 왔어? 어? 뭔데?
나 수목금 성행 갔다 왔잖아.
응. 응.
그래서 이 선물 사 부산 갔다 왔는데
우와, 뭔데? 어.
야, 내 거는
부산 타워.
어.
잘 봐봐.
아, 이 바뀌는 거구나.
이거 돌리면 폭죽 터지는 거라.
부산 타워. 폭죽도 터지고.
이거는 누구
이거는 누구 거야?
그거는
누구 거야?
누구 거야, 아들?
누구 거지?
그지?
엄마, 어, 어머 명품 가방은 못 사줘도 이거 어.
이제 영환이 거 내가 모아놨지, 이렇게.
잘했네.
육 학년 때 경주 가서 이거 사갖고 왔지.
아니야. 아우, 아, 내가 호박이야, 수박이야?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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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눈 좀 떠봐. 눈 좀 떠봐.
못 먹는 술 때문에 영 피곤한데 지선 씨 동생네까지 급습했으니 이거 괜찮을까요?